자, 다음 분은요. 인간 세상을 지배하러 온 고양이 왕. 하지만 여러 차례 간팅은 실패한 주인님 나와주세요.
약탈 고양이, 약탈 고양이.
고양이가 짱이다.
이주인 최고. 약탈 고양이 이주인.
안녕하세요. <laughs> 고양이 이주인이느니라. 반가우느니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주인! 이주인! 이주인!
이번에 이몸이 부를 노래는 강진님 커버곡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 방해쟁이느니라. 잘 부탁드리느니라.
고양이 힘을 보여줘!
<clears throat> 좋아한다고 내게 말해줘. 그 말 말고는 필요 없으니까. 좋아한다고 해줘. 너만 바라볼 테니 난 너 말고는 필요 없으니까.
아우, 커피 쏘다가 씨발 내 손가락이 먼저 날아가겠네. 아우야.
마이크 꺼져.
아우, 녹는다.
너의 목소리가 사랑스러워서 내가 말하는 거 전부 듣고 싶어. 어떻게 해야 너를 계속 들으려나. 너의 목소리를 녹음을 해보자.
귀여워.
너의 모습을 난 웃는 모습부터 부끄러워하는 그런 모습까지 그 모든 모습을 좀 더 알고 싶어.
아니, 이런 귀여운 노래에서도 이렇게 흔든단 말이야?
전부 빠짐없이 마음에 새길래.
빠후빠후 냐냐에서 얼만큼 흔들 예정인 거야, 이 여자?
시간이 흘러 내가 어른이 될 때까지 죽을 때까지 너에게 빠져 있을 테니 너의 그 꿈을 뭐든지 이뤄주고 싶은 걸. 너의 마음을 전부 다 나에게 만져 좋아한다고 해줘.
好きって言って好きって言って他に何 もいらないから。
계속 나게 해줘. 그거 말고는 필요 없으니까. 좋아한다고 해줘. 나만 바라볼 테니 난 너 말고는 필요 없으니까.
네, 방금 이쪽 봤어. 봤잖아, 방금. 방금 나랑 눈이 마주쳤다니까?
조그마한 내가 사랑스러워서 계속 다가갈게. 너도 다가와줘. 충분히 완벽한 이상형이지만 너에게는 조금 부족하다 말해.
작별 인사는 다시 너와 만나기 위해 잘자란 말을 안녕이라 말하기 위해 너의 하루하루를 조금 방해하고 싶어.
아, 자, 아,
앞으로 동안 이렇게 좋아할 거야. 좋아한다고 해줘. 계속 말해줘. 난 그 말밖엔 필요 없으니까.
예, 예.
좋아한다고 해줘. 너만 바라볼 테니 난 너만을 원하고 있으니까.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oh my oh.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oh my oh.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oh my oh. 바후바후 바냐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냐 냐냐 oh my oh.
귀여워.
정말 좋아. 진짜 너무 좋아. 걱정도 잊을 정도로 좋아. 언제라도 난 좋으니까 이 마음이 전부 너에게 닿기를 좋아한다고 해줘. 다시 말해줘. 그걸 말고는 필요 없다는 건 싫어. 좋아해라고 해줘. 아무래도 난 역시 너의 모든 모습이 원하나 봐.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oh my oh.
빠후빠후 냐냐, 빠후빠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바후바후 냐냐 냐오.
빠후빠후, 빠후빠후.
감사합니다.
저 고양이가 날 꼬셨어!
나 아, 놔봐! 아, 놔봐! 아, 놔봐! 주인님이 먼저 꼬셨다고! 아, 놔봐! 놔봐! 저 사람이 먼저 꼬셨어!
날 꼬셨어! 어디 갔어 고양이?
정신이 확 차려지네.
어디가 와. 와.